네, 9월 14일 증권사 추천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주사에 대한 추천이 많이 눈에 띄었는데요. 이 밖에 어떤 종목들이 있었는지 HMC 투자증권의 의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한지주를 추천했습니다. 목표가는 55,000원에 제시를 했고요. 3분기 대출 잔액 증가로 이자 순이익을 방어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 한국투자증권의 한 곳에서는 한화를 봤는데요. 목표가는 42,000원을 제시했습니다. 이라크 정부로부터 국민주택 프로젝트 선수금 10%를 수령한 것은 공사의 순조로운 진행 및 기업 가치의 상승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우리투자증권은 두산을 봤습니다. 목표가 22만 6천 원을 제시했는데요. 두산의 자회사가 최대 주주인 SRS 코리아가 버거킹 사업과 인천공항 식음료 사업 등을 보고 인베스트먼트에 1,100억 원에 양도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자산 매각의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대신증권입니다. 제일모직 받고요. 목표가는 12만 원을 제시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3분기 추정 영업이익은 906억 원으로 좀 견조하게 나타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로는 12.2%가 감소한 것이지만 전분기 대비로는 24.9% 정도 증가한 수치고요. 또 전자재료와 케미칼은 전분기 수준이 예상되지만 다만 패션은 비수기 그리고 날씨의 영향으로 조금 부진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4분기 이후 화학 부문의 PC 증설 효과가 좀 더 본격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또 무엇보다도 화학과 전자재료, 패션 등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향후 TV용 편광필름의 생산과 OLED 관련 비즈니스가 가시화될 경우 목표 주가 등 valuation 재평가가 필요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 증권사 의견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한금융투자입니다. 대웅제약 받고요. 목표가는 36,000원을 제시했는데요. 예상보다 양호한 3분기 영업이익이 전망되고 오리지널 의약품에 대한 수요와 도입 품목의 단가 조정으로 실적 개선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대증권은 SK를 봤습니다. 목표가 25만 원이고요. 올 겨울과 내년 여름 전력난은 최대 고비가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또 민자 LNG 발전소 이익 규제 뉴스로 최근에 주가가 급락했는데요. 오히려 지금이 매수의 기회라고 밝혔습니다. SK는 호텔신라를 봤습니다. 목표가는 65,000원 제시했고요. 올 겨울과 계속해서 중국인 관광객 수요 확대가 기대된다는 점 살펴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라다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 2만 원으로 상향 조정되는 모습이었는데요. 자세한 내용 보겠습니다. 3분기 실적 모멘텀 지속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43%가 증가한 1,155억 원이 기록이 되고 있고요. 드롭 성장세가 지속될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또 워커힐 사업장 확장을 시작으로 성장 모멘텀이 풍부하다는 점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연내 워커힐 사업자 증설 가능성과 더불어 부산 파라다이스 카지노, 영종도 카지노 오픈 등 중장기 그룹 통합을 통해 시장 점유율 확대로 성장 모멘텀은 조금 더 지속될 것이라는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목표 주가를 2만 원으로 상향 조정을 했고요. 카지노 업종 내 최선호주라고 꼽았습니다. 지금까지 증권사 추천주 살펴봤습니다.